자영업자 백만 명.
와, 와, 눈 보러 가시는 것 같습니다. 눈은 다 끝났는데 나무 사이에 남아있던 눈들이.
네, 즐기기 칠십구 년생 입니다. 저 생차 타고 있고요. 아, 오늘 처음 나왔는데 눈이 이렇게 날렸네요. 분위기는 참 좋은데 몸은 힘듭니다. 모두 화이팅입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모였으면 이게 지적사항이니까 빨리 갑시다.
아,
동영상이에요?
어. <laughs> 어, 사릉이 이렇게 이쁘게 느끼는 게 처음입니다. 정말 이쁘네. 달리느라고 못 찍어서 그런데, 와, 이쁘다. 오! 예.
아직 자전거 안 타신 동장인데 몇 시에 만나셨어요?
<laughs> 아니, 우리, 아, 멋있다. 아, 정말 이쁜 숲이었는데 여기 길 내는 것 같아요. 도로공사 같습니다. 지금 전기가 따라가고 있어요. <laughs> 저, 저분들 하드테일. 어, 우리가 더 늦어. 눈밭입니다, 눈밭.
아, 여기 살 완전 깎아먹네.
그러니까 아깝다, 근데.
신공사인데 이거?
하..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도로 까는 것 같아요.
아, 벌써 다 쳤구만 뭐. 저 산마 치고 내려오는 건 저쪽부터 치고 내.
아, 같이 갑시다. 우리 내려갈 때 됐어, 지금.
아이고야.
요즘에는
한 해 정말 우리 뭐 다치신 선배님도 계시고 뭐 부상당했다 회복하신 분도 계시고 어쨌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 같이 이렇게 거의 다 오셨어요. 클라이머님 빠졌고 싱글벙글님 빠졌고 그 다음에 빠지신 분이 해바라기님 빠졌고 한 세네 분 빠지셨고 거의 다 왔어요.
해바라기님.
그리고 어쨌든 잔 채우고 건배 한번 하고 각자 소개하는 자리를 좀 가져보려고 해요.
어.
아마 닉네임은 다 아실 텐데 아직도 이 자리에서 얼굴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자, 별내 MTB 사랑합니다.
회장님 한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너무 정말 감사하고요. 저기 우리 별내 엠티비가 특성이 있잖아요. 어디서 뭘 라이딩을 하더라도 다 자유로워요. 즐겁게 라이딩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면서 늘 마음의 고향처럼 올 수 있는 동호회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제 말을 길게 할 게 아니고 일단 소개를 좀 할게요. 저쪽 끝 테이블부터 어, 자기 이름과 닉네임, 간단한 자기 직업 같은 거 소개를 좀 하고.
아, 닉네임은 다질링이고요. 이름은 김창곤입니다. 직업은 가구업을 하고 있고요. 어, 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언제나 진짜 늘 든든하게 저희 동호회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귀여운 듯 험악한 듯 알리 하면 알리박이라고 있습니다. 알리박. 자, 알리박님 소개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헤이즈입니다. 이름 박헤이즈고요. 어, 테마식당 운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쪽 테이블 소개해드리면 저하고 동갑내기에 육십오 년생 뱀띠 뱀
오!
강기현입니다.
<laughs> 잘생겼다!
검사명은 아니고요. 그냥 즐길 뿐입니다. 건강하게 안 다치고 자전거 생활을 이렇게 했습니다. 직업은 그냥 기계쟁이입니다. 엔지니어.
또 재미가 있고 전기차는 또 전기차의 재미가 있고 하루 하루 잘 안 그래서 이런 다양한 라이딩을 할 수 있는 별내 엠티비가 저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도 안전하고 즐겁게 모두들 행복한 라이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건설회사 다니는데 육아휴직 중이고요. 육 년 차예요. 그리고 팔십 년생 원숭이 띠고 자전거는 이십 년 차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로드도 타고 다운힐도 타고 전기차도 타고 많이 타는데 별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게 딱 일 년 됐어요.
삼 년 전에 처음 왔다가 열심히 나오기 시작한 일 년 됐네요. 앞으로 많은 분들하고 계속 즐겁게 계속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거주지는 지금 하남인데 서울로 아마 이사 가야 될 것 같아요. 첫째가 학생 선, 운동선수라.
가 있어서 좀 말이긴 했지만 또 동호회 이제 유튜브도 많이 보고 유피디님 동영상도 많이 보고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좋은 자리를 하고 싶어서.
고기 하나 더 시켜? 예, 시켜.
근데 어, 산악 자전거 타보니까 나름 재미도 있고 이것저것 했었는데 혼자서 타보니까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찾아보게 되는데 역시 이게 유튜브 그의 귀재 유피디님 그 동영상들을 보면서 아, 이거 정말 가면은 재밌겠다 싶어서 가입을 하게 됐고.
원래 유유자적이라고 지었는데 어떤 분이 너무 길다고 해서 그냥 자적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회사원이고요. 몇 년 안 남았습니다. 정년이지. 몇 년 안 남았고 뭐 어떻게 올 초에 들어왔는데 어떻게 들어왔는지 기억이 아직 안 납니다. 잘 안 나고 하여튼 좋은 분들이 많이 리드해 주셔서 잘 타고 있고요. 아, 좋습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 잘하겠습니다.
한바람이라고 합니다. 저 흑석동 사는 육십칠 년생이고요. 원래 그 여자들하고 안 타는데 여기 오니까 남자들밖에 없어가지고 자주 안 나와요.
아, 솔직하다.
안녕하십니까. 그, 그, 여러분들 덕분에 그 안, 알라 질라 하고 있는 자덕입니다. 그 이름은 윤석이고요. 어, 요새 그, 그 우리나라 인구가 잘 줄고 있어서 걱정인데 최소한 아들 둘 낳기 때문에 저는 애국자에 속합니다.
어.
네, 직업은 그 회사원이고요. 어, 저 자전거는 좀 잘 못하는데 자전거를 물고 빠는 걸 좋아합니다. 이렇게 뭐 만지고 조이고 그러는 거. 네. 예. 내년에도 열심히, 어, 열심히 말고 즐겁게 안전하게 다 같이 내년 이맘때도 똑같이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오, 꽃미남.
반갑습니다. 꼬리, 꼬리라고 합니다. 어, 자전거 탄 지는 한 십 년 됐는데, 근데 한 일이 있어서 한 오, 육 년 쉬다가 작년서부터 다시 이제 시작했고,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별내에 가입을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됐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조금 다시 이제 예전에 리듬감을 좀 이제 회복되면서 좀 재밌게 잘 타고 있습니다. 아무튼 별내 MTB 회원분들하고 만나서 좀 반갑고요. 좀 또 안전하게 즐겁게 또 이렇게 여러 군데서 같이 이렇게 활성화되는 그런 엠티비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만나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과한 표현해 주셨는데, 아, 여기 우리가 벨렘티비 온 지가 한 십구 년, 한 오 년 되어가요. 오 년 되었고, 음, 사실 엠티비도 오 년, 오 년의 경력이에요, 사실. 근데 여기 와서 많은 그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서
그러면
인간적 관계도 많이 이루었고, 아, 즐거운 삶이었어요.
엠티비면 조지신 거예요?
우와!
큰 박수로 좀.
아, 저기 닉네임은 다 아실 것 같고 이름은 장진석이고요.
어.
직업은 백수입니다.
오, 멋있다.
잘 부탁드릴게요.
네. 아유, 동아 선생님, 자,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사회자는 아니지만 악기, 악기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트럼펫 불어요, 트럼펫.
우와!
어, 지금 그 중랑구 실버 밴드에서 어, 같이 그 구립 밴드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어제도 모임을 가졌답니다.
그런데
어제도.
그걸 물어보면 곤란한데.
<laughs>
그 유피디님을 어떻게 알았냐면 나도 자전거 시작했을 때 유피, 어, 어, 유튜브 보면서 그때 알았고 나팔 분 거 알았어.
아유, 다음번엔 트럼펫 한번 같이 보시죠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 공호사장님도 트럼펫 연주하시는데 되게 어려워요, 생각보다. 그 아드님도 독일 유학 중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. 분들 다 인터뷰하고 관리하고 또 초보들 같이 하면서 어, 잘 안 소프트랜딩하면서 도와주고 한 일이 많은 우리 회장님 잠깐 소감 한번 듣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. 별명은 유피디, 본명은 유은상입니다. 너무너무 이렇게 사실은 회장님이 삼, 이 년 전에? 삼 년 전에? 그때 회장님이랑 저랑 소주 한잔 먹었어요. 그래갖고 야 은상아, 우리 일 년 열심히 해보고 문 닫자 아니면 <laughs> 그랬는데 지금 정말 저희 동호회가 뭐 회장님께서 하실 말씀 제가 해서 죄송한데요. 지금 가보면은 저희 동호회 많은 동호회가 없고 너무너무 이렇게 아름다운 성장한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회원분들 너무 감사하고 돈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렇게. 자, 별내엠티비 건 배 사 감사합니다.
건강하게 배려하며 사랑하자!
예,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.
자, 자, 박수 한번 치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로맨님께서 이게 별내 MTB 모자 기증해 주셨고, 자, 세 개, 세 개 남았습니다. 손, 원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. 모자 정말 한 분 드리겠습니다. 바로. 자, 두 분. 한 분 더.
받아야 돼.
자, 제로맨님 또 추가 기증해 주셨는데요. 영상 찍, 많이 찍으시잖아요. 영상 찍는데 neck brace? Neck, neck 그 뭐라지?
Mount.
Neck mount.
Action cam mount.
Action cam mount. 자, 원하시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.
상무 형님, 금일봉 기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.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. 참고로 작년에도 기증하셨어요.
한 말씀.
많이 드세요.
작년에 받았던 거.
네. 감사합니다.
동영상입니까?
알겠습니다.